나이스! 자, 반가 반가. 다들 어서오세요. 데카론 해보신 분. 데카론이 오늘 새로 나온 건 아니야. 얼마 안 됐어. 여보세요?
네, 시청자인데요.
네네, 알았어요. 빨리 데카론 접속하세요.
아니, 저 또 마지막 할 게 있습니다.
뭐요?
성대모사요.
성대모사? 해봐요.
예.
재민 시끄러워. 여보세요?
야, 니 없지.
끌어, 씨. 자, 데카론 M이고 같이 해보실 분들 육 서버, 신서버 접속하세요. 그래픽 딱 좋아. 약간 투디 느낌 있고 너무 쓰리디화돼 있으면 멀미나니까 아, 안정적이야. 아직까지는 느낌 좋아요. 또 이 원큐가 누굽니까? 내가 데카론 한다는 소문을 벌써 진작부터 냈잖아. 그랬더니 또 제 팬분이 캐릭을 줬어. 이거 원큐님 가지라고. 그래도 내가 데카론이라는 걸 시작하니까 처음부터 좀 해봐야 뭔가 느낌을 알 거 아니야. 이거 봐. 탄이라고 다 가지고 있어. 순서대로 좀 차근차근 알아야 나중에 내가 우리 여러분들을 알려줄 수 있는데 한 방에 건너뛰어버리면 못 알려주잖아. 다 있는데 내가 좀 맛을 느껴보려고. 아니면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 저 캐릭 줄게. 방금 보여준 캐릭. 전설 풀 세트. 그럼 시월에 아인도 없어진다고 공지했어? 아 그래? 지금 데카론에서? 자, 여러분들 이런 게임 해야 되는 거야. 이런 해자 게임을 해야지. 아인도 없앤다고 공지했다며. 카톡 친추하면 영웅 변신 준다고? 그거 어디서 받아? 영변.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네. 오히려 리니지보다 시청자들 반응이 더 좋은데? 데카론M 카톡 친추하면 영웅 변신 준답니다. 해볼게. 자, 카톡으로 데카론M 친추. 이 원큐 방송 보시는 분들은 너무 이 생소한 게임이 되진 않을 거야. 이 엠엠오알피지 이 게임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약간 비슷한 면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적응하기 좋아. 그리고 돈 안 써도 돼. 영웅 변신이고 뭐고 다 준대. 카톡 친추하면. 시. 어, 됐다. 오, 뭘 잔뜩 주네. 데카론 M에서 뭘 잔뜩 주는데 뭐야, 뭘 이렇게 많이 줘. 오, 오, 이거 이 뭐야, 이거 다 주는 거야? 아, 원하는 거 골라야 되는구나. 과금이요 필요가 없네. 어? 활쟁이는 거기서 할 거면 주방스? 주방스. 아, 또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간지가 나야지. 아, 이렇게 누르면 꺼지네. 아, 이렇게 보면 편합니다. 여러분, 네 마리네. 주방스. 오, 오빠. 오, 현실에서 이런 옷 입고 다녀야 되는데 나중에 한 이천사십 년 되면은 이런 옷 입고 다닐 것 같아, 길에. 아스트라가 더 좋은데 각성 킬 때문에. 아, 그래? 아, 근데 여러분들이 말하는 건 다 여자 역캐네. 아스트라, 그래, 아스트라로 가자. 야, 돈 십 원도 안 썼는데 영웅 줘버리네.
말 다 했다 진짜. 오우, 오우 좋아. 오우 좋아. 오우 좋아. 그거 입력하면 장비 줘? 어떤 거? 어떤 걸 입력하면 장비 줘? 아, 쿠폰 하나 더 입력하면 장비 준다고? 어우, 뭐야. 야, 장비, 장비 다 줘버리는데? 뽑기도, 우와, 씨. 이거 공짜로 준 거에서 영웅 주면 웃기겠다. 카톡 친추하면 쿠폰 주니까 영웅 변신도 주고 장비 다 줍니다. 아직까지 돈을 쓸 게 없네. 자, 여러분, 여 퀘스트에서 요 누르면 이 자동 이동 되잖아. 근데 요 화살표 있지? 어, 요 화살표 보이죠? 이거 누르면 즉시 이동 요렇게 됩니다. 예, 빠른 진행할 수 있어요. 요거 즉시 이동 누르면 빠른 이동 이렇게 바로바로 빨라서 좋네. 어? 오, 구 레벨 좋아. 빨라서 좋아. 근데 뽑기도 내가 볼 땐 얼마 안 써도 잘 뽑아줄 것 같은데? 마을 가셔서 스킬 북 상인한테 rapid fire skill 사시고 자파 상인한테 신속의 물약 사시면 사냥 빨라져? 알았어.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좋네. 야, 근데 뭐 다 그냥 줘버리네. 딱 하루만 하면 완전 적응되겠다. 게임이 지금까지 진행하는 데 있어서 뭐 어려운 것도 없고, 그리고 또 아이템도 다 주고, 충분히 재미 여러분들이 하시면 느낄 만한 그런, 그런 건 되겠네. 아크 육 서버입니다. 아크 육 서버. 신서버예요. 잠깐, 이거 근데 내가 이거 잠깐 했는데 막 뭘 뽑아보고 싶다. 에? 뭘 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잔뜩 준 거 보니까 뽑기도 잘 될 것 같은데? 근데 나는 이 현질보다 우리 여러분들한테 좀 게임하는 진행 방법을 좀 냉정하게 여러분들 알려주려고 하지. 과금하는 거는 뭐 문제는 아니야. 근데 내가 과금하는 거보다는 좀 여러분들한테 데카론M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쉽게 과금보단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려고 그래. 저기 패키지 싹 다 사면 영웅무기 살 돈 생겨? 결국 다 사라는 거 아니야. 그럼 나한테. 어, 그래도 나 진짜 좀 걱정했는데 데카론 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이, 우리 여러분들 반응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이런 걸 왜 하냐 뭐 하냐 이 욕할까봐 고, 걱정했는데 어, 아, 그래도 진짜 여러분들 반응 감동받았어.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 우리 유튜브 형님들, 아프리카 형님들 감동받았어 진짜. 반응 좋고 여러분들 호응 좋고 잘 알려주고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하나씩 해보자. 아, 아까 여기 노란 거 주더만. 노란 거 한번 줘. 왜 안 줘? 노란 거 한번 줘. 왜 안 줘? 노란 거 한번 줘.
노란 거, 그렇지. 오, 리자드맨 지휘관. 나이스. 어? 이거 영웅이잖아 지금. 전설 하나만. 우와, 세 개나 빛났어. 나이스. 빨간 거. 어이씨, 뭐야. 아, 빨간 거 줘라. 이게 빨간 거. 아, 파란 건 잘 주네. 오, 네 개. 오, 이게 해자구만. 이게 이게 완전 해자네. 빨간 거. 오, 나이스. 빨간 거 하나만 더. 빨간 거 하나만 더. 빛나. 빨간 거 세 마리만 줘라. 나이스. 빨간 거 왜 이렇게 잘 나와? 이게 완전 해자네. 나이스. 뭐 원래 이렇게 영웅 잘 나오는 거야? 아, 원래 잘 나오는 거야? 내가 운 좋은 게 아니고? 아, 그래? 아이씨. 열한 번째짜리 아니면 영웅 안 나와? 열한 번째 여자리에 떠야 영웅이야? 이게 노란 빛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. 똥손 발동한 건가? 씨. 똥손 발동한 거야? 아이씨. 하나 줘봐, 노란 거! 왜 하나도 안 주냐? 어, 왜 안 주지? 어. 야, 열한 번째 나왔어. 열한 번째 나왔는데? 이거 뭔데? 뜬 거야? 뭐 니네 어떻게 알아? 기대해도 돼 이거는? 열한 번째는? 구십 퍼센트 영웅이야? 간다? 제발 영웅. 와, 이펙트 좋아. 아? 아까 똑같은 거 아니야? 야, 이씨, 희귀인데 뭘, 씨. 개새끼야, 왜 구라쳐, 이씨.